안녕하세요. 무더운 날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저는 제1회 다음세대 여름성경학교를 많은 분들의 관심과 기도 덕분에 잘 마쳤어요. 오늘은 시편 96편을 필사했어요. 필사하면서 찬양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어요. 신앙생활을 하면서 찬양은 거의 매일 부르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신기한 건 그날의 내 상황에 따라 가사 한 줄이 다르게 와닿는 것 같아요. 어떤 날은 주님을 찬양합니다가 당연하게 느껴질 때도 있고 또 어떤 날은 그 한마디를 내뱉는 것이 쉽지 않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시편 96편은 이렇게 시작해요. 시편 96편 1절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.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. 새 노래가 뭘까 생각해 보았어요. 똑같은 가사여도 그날의 내 마음이 어떤가에 따라 새롭게 와닿는다면 그것이 새 노래가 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찬양을 아무 감정도 없이 부르면 그냥 노래가 되고 내 마음을 담아 부르면 그것이 고백이 되는 것 같아요. 모든 사람의 삶은 참 고단한 것 같아요. 이야기를 듣다 보면 누구 하나 쉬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없더라고요. 그럼에도 우리가 찬양을 할 수 있는 것은 눈물이 나는 삶이지만 그 가운데 감사할 이유가 하나쯤은 있고 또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 힘들 만큼 지쳐 있어도 찬양 한 소절은 부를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? 사실 눈물이 난다는 건 정말 삶이 힘들다는 거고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 힘든 건 정말 지쳤다는 거잖아요. 그렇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하시는 것 같아요. 감사해서가 아니라 힘이 남아있어서가 아니라 힘들고 지쳐있기 때문에 더 찬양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. 시편 96편 4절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임이요. 하나님은 크신 분인데 그 크심 앞에서 내가 너무 작게 느껴지는 날들이 있어요. 내가 만나는 수많은 상황들 속에서 지치고 또 마음은 다운되고 그래서 사실 찬양을 하기 힘든 그 날에도 하나님은 내 찬양을 기다리신대요. 그래서 오늘도 똑같은 찬양을 부르지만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기도했어요. 어떤 날은 눈물로 찬양을 하고 어떤 날은 조금 더 담담하게 찬양을 하고 내일은 또 어떤 마음으로 찬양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찬양하는 그 모든 날의 찬양이 하나님께는 새 노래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시편 96편 13절 말씀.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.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. 그분은 오늘도 나를 아시고 내 고백을 받으시고 언제나 항상 변함없이 그 자리에서 나를 기다리시는 분이심을 기억합니다. 그래서 나는 오늘도 변함없으신 하나님께 매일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